안녕하세요. 통계 수행평가를 어려워한 친구들이 많아서 간략하게 영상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요약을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주제를 선정해서 그 주제에 맞는 두 자료를 여러분들이 고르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프린트를 그것을 해 오셔야 됩니다. 다음 주 월요일까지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 세 개까지가 사전에 준비해야 되는, 기획해야 되는 것들입니다. 그런 점에서 좀 이번 수행평가는 사실은 준비성이 많이 요구되는 그런 수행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수행날 하는 것은 이제 통계 보고서를 작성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작성을 해서 제출하는 것까지 해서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 유의사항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그 주제를 연관되는 이제 두 가지 자료를 먼저 준비해야 됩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기본 점수밖에 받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꼭 자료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산점도 프린트 그 출력물은 수행 시간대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를 사실은 처음에는 이제 좀 참조할 수 있게끔도 고민을 해봤는데 저희가 원래 수행을 하려 했던 취지가 여러분들이 그 자료를 분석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산점도이기 때문에 그것을 하는 것은 좀 수행 취지에 맞지 않아서 이것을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두 자료만 보고 여러분들이 산점도를 직접 손으로 작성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지금 제가 제시한 예시, 저는 205페이지 그 오염도를 가지고 얘기할 건데 215쪽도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내용은 이번 수행평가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수행평가를 내는 먼저 의도를 잠깐만 좀 알려드리면 좀 자율성을 높여서 여러분들이 좀 통계에 대해, 단원에 대해서 좀 흥미를 높이기를 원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계산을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사실 수학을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계산 부담을 대폭 좀 줄이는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행평가를 좀 많이 잘 맞았으면 좋겠다라는 의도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여러분들이 부담을 덜어줄 이 이지통계라는 어플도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통계 수행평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각 반 밴드에도 다 여러분 나와 있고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먼저 학번 이름은 여러분들이 쓰실 수가 있으실 거고 주제를 먼저 선정하는 것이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양시와 서울시의 미세먼지가 과연 얼마나 서로 뭐 흡사한지 비슷한지 관련이 있는지 관련이 있을까? 라는 주제를 뭐 잡았습니다. 그래서 조사 목적은 이제 거리가 비슷한 두 도시가 얼마나 미세먼지 수준이 비슷한지 뭐 알기 위함 뭐 이런 식으로 작성해 보면 되겠죠. 주제를 선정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주제에 맞춰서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료를 수집을 하시는 거니까요. 주제를 잡지 못하면 그 자료 수집에도 사실은 좀 어렵습니다. 물론 이제 쉽게 찾을 수 있는 자료를 먼저 찾은 다음에 그게 걸맞는 이제 주제를 선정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주제와 자료 수집 간에 관련성이 있는지를 수행평가에서 보기 때문에 이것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에어코리아 2019년에서 발췌한 2019년 도시별 월별 초미세먼지 오염도 이거를 그 컴퓨터에서 다운을 받아서 이 자료를 참조했습니다. 그리고 구글에서 이지통계라고 뭐 쳐보면은요, 검색하면은 이제 이런 모양의 사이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사이트입니다. 그거를 접속하시면 이제 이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이거 여기서 시작하기 버튼을 이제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지금 이 자료들, 그 여기 있는 이 두 가지 자료를 입력을 해서 이제 제가 하는 모습을 한번 잠깐 보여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두 자료를 이렇게 설정해서 두 자료를 클릭하고 모아보기를 하면은 이렇게 제목도 작성하면서 저는 이제 그 엑셀 파일에서 복사를 해서 여기다 붙인 것이거든요. 그래서 통계값이라는 이 계산기 모양을 클릭하면은 지금 고양시 미세먼지의 평균과 이 대표값들을 모두 버튼 하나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요. 왼쪽 탭에 통계 그래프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두 자료 비교해서 산점도를 실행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서울과 고양시의 초미세먼지 간의 산점도를 구할 수 있고 이 이미지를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자기 컴퓨터 옆에 그 안에다가 모바일로도 할 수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네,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좀 보여드렸는데, 자, 다시 돌아와서 이제 작성을 한번 해보면은 아까 이지통계에서 했던 거를 이제 작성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숫자 입력은 하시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월별이었기 때문에 12개의 칸을 다 작성해야 되는데, 여기서 유의사항은 너무 내용이 짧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제 생각엔 최소 한 8개, 9개 이상부터 이 정도까지는 생각할 수 있게, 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료, 여기까지는 자료가 최소 채워져야겠죠? 네, 채워져야겠죠? 그리고 자료 1에 이제 타이틀을 적어줍니다. 자료 1에서는 뭐였죠? 서울시 미세먼지였죠. 미세먼지 이런 식으로 뭐 작성해주고, 자료 2에서는 고양시 미세먼지 이런 식으로 작성해줍니다. 자료 1과 2의 차이는 자료 1 같은 경우는 그냥 자료 2와 비교를 하기 위해서 제가 그냥 한 거고요. 대표값과 분산을 구할 진짜 자료는 자료 2입니다. 그래서 먼저 자료 2의 대표값과 분산은 아까 대표값의 종류가 저희가 배운 게 평균, 중앙값, 그리고 최빈값이 있는데, 저는 여기서 쓰고 싶은 대표값을 제가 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평균이라고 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 이지통계에서 나왔던 그 평균을 값을 아까 24.8이라는 것을 써고요. 대표값을 구하는 과정은 이제 그 자료 2에 나온 이러한 값들을 이렇게 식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12개 12월 달까지의 미세먼지 것들을 다 더한 다음에 어떻게 주면 되겠어요? 12로 나눠주게 되겠죠. 12, 여기서 말하는 12는 그 월별 도수를 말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평균을 구하는 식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평균이 아니라 만약에 중앙값이라면 그때는 크기 순으로 나열한 다음에 가운데 값을 골라주면 되겠죠. 자, 4번 분산을 구하는 과정은, 자, 저희가 문제풀이에서도 많이 했듯이 먼저 평균을 구하면 예를 들어서 이 자료의 값이 만약에 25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아까 구한 평균이 뭐 24.8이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걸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0.2라는 편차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값들도 다 일일이 빼서 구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12개를 먼저 채워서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두 번째, 네 번째 이 열은 편차 제곱의 부분을 써주는 건데, 여기서 편의상 저희가 실제로 제곱한 결과를 쓰는 것이 아니라 편차 이것에 가로치고 제곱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실제 계산한 결과를 쓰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이렇게 결과를 써주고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 12번째까지도 저는 그렇게 씁니다. 그리고 그 분산을 구하는 과정은 그 제곱 모양의 이것들을 몇 개를 더해야 돼요. 편차들의 제곱을 12번째까지를 다 더한 다음에 그것을 12로 나눠준 식을 이렇게 써주는 것입니다. 자, 그랬을 때 방금 이제 이지통계에서 구한 그 산점도 있죠. 그거를 한번 기억하시고 이 X축과 Y축에 해당하는 그 값을 이제 써주셔야 되는데 서울시 미세먼지였잖아요. 그래서 미세먼지 써주고 그 단위, 네, 뭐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고양시 이런 식으로 미세먼지라고 써주시면 되겠죠. 자, 써주고 나서 여러분들이 아까 그 점 찍었던 거 그대로 여기다가 찍어주면 됩니다. 이때 여러분들은 그 실제로는 산점도 종이를 출력할 수가 없기 때문에 두 자료의 표를 보고 여러분들이 점을 찍어야 점을 찍으면 되겠습니다. 산점도를 그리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상관관계 논술 및 주제 결론은 어떻게 하냐? 자, 상관관계 우리가 세 가지 배웠죠. 상관관계가 양의 상관관계, 음의 상관관계, 그리고 상관관계 없음에 대해서 배웠는데 반드시 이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명시적으로 말이 나와 있어야 됩니다. 선생님 같은 경우는 아까 이런 식으로 점들이 나와 있었기 때문에 그것은 X값이 증가함에 따라 Y값도 증가하는 양의 상관관계였습니다. 그래서 서울의 미세먼지가 증가할수록 고양시의 미세먼지도 증가했었습니다. 라고 써주고, 그리고 서울시 미세먼지와 고양시의 미세먼지가 양의 상관관계가 있다. 아, 거리가 가까워서인지 뭐 밀접한 관련이 있었다. 라고 이렇게 마무리 자신의 생각한 주제에 대한 결론을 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보면 좋고요. 자, 간단한 꿀팁을 알려드리면 이 이지 통계를 이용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 그리고 좀 제대로 된 표를 여러분들이 출력해서 가져오는 것이 좋은데 자료가 확실히 나온 게 좋아요. 그래서 제 생각은 그 통계청에 있는 자료를, 통계청에 있는 그 쉬운 통계라는 부분이 있어요. 쉬운 통계 탭에 들어가면은 그 숫자로, 큰 숫자로 좀 잘 나온 게 있는데 그거를 좀 잘 봐도 되고요. 월별 통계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월별 통계가 이제 개수가 12개가 나오잖아요. 12월까지. 그래서 월별 통계를 해서 자료를 꼭 두 가지 범주로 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산은 그 값을 쓰는 것이 아니라 식을 쓰는 것이기 때문에 그 과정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서 편차 제곱의 평균이라는 그 사실을 기억해서 식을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그 제목도 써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제목 부분에는 여러분들 반드시 이 제목 부분 이렇게 있죠. 표에 보면 제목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 표 제목을 꼭 그 자료 수집 부분에 꼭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수행평가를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수행평가 매뉴얼을 마치겠습니다.